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태선입니다. 오늘은 유명한 인종차별에 관련해서는 항상 이 책이 언급이 되죠. 앵무새 죽이기를 리뷰합니다. 이 책의 저자 하퍼 리는, 저는 리가 우리나라에서는 흔하잖아요. 그런데 보니까 한국계가 아니더라고요. 여기에 나오는 하퍼 리의 앵무새 죽이기에서는 초등학생 6살짜리 스카웃의 눈으로 보는 세상입니다. 원래 첫 작품은 하퍼 리의 첫 작품은 파수꾼이라는 거였는데요. 그거는 20년 후, 그러니까 26세의 젊은 처녀죠. 젊은 처녀의 눈으로 보는 거고, 참고로 스카웃이 여자입니다. 저는 남자인 줄 알았는데 보이스카웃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찾아보니까 여자더라고요. 물론 뭐 책을 읽다 보면 나옵니다만, 스카웃과 그의 변호사인 아버지, 그리고 white garbage, 쓰레기라고 그러죠. 밥이라는 사람이 이 세 축을 이룹니다. 물론 많은 등장인물이 나와요. 오빠도 나오고 뭐 밥의 딸도 나오고 그다음에 무고한 흑인도 나오고 그러는데 틀은 그렇다는 거죠. 하퍼리는 여기 보이는 할머니입니다. 부시 대통령한테 이분이 꽤 오래, 오래 살았어요. 26년생인데 16년까지 최근에 죽었죠. 5년 전에 죽었죠. 그러니까 90세까지 살았는데 80대에 상복이 터졌습니다. 대통령 메달도 받고, 이게 부시 대통령한테 메달 받았던 때였거든요. 2007년인가 8년으로 기억하는데 정확히 그런 건 기억 못하고요. 그리고 문학 박사학위도 그때 받죠. 죽기 전에 호강은 다 한 셈입니다. 이분은 앨라배마에서 출생했어요. 앨라배마는 아시겠지만 미시시피 위에 있는 주죠. 남부니까 당연히, 그리고 1926년이니까 당시만 해도 뭐 흑인에 대해서는 노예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많았겠죠. 그러니까 인종차별이 심한 미국 남부에서 출생한 사람이고, 실제로 이 아버지가 변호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남매의 막내인데 왈가닥이었죠. 톰보이가 보통 우리 집주인도 그런데 남자 같은 여자죠. <laughs> 톰보이였고, 헌팅턴대, 그러니까 인근에 있는 데죠. 같은 주 안에서 헌팅턴대에서 영문학을 공부하다가 앨라배마 대학으로 가서 법학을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뉴욕으로 가가지고 항공 예약 일을 했는데요.
그러면서도 틈틈이 책을 썼어요. 그러니까 대학 다닐 때도 여러 개 기고를 한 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가지고서 신문사에 냈더니 그게 파수꾼이었고요. 파수꾼을 보고더니 이렇게 하기보다 이렇게 좀 고쳐보는 게 어떻겠냐 이런 의견을 받고 30세에 앵무새 죽이기를 씁니다. 이 쓰게 된 이유는 친구들이 선물을 했대요. 1년치 생활비를 주면서 풀타임으로 글을 써봐라. 그래서 나온 게 앵무새 죽이기고, 그녀는 뭐 큰 기대를 안 했대요. 그런데 이게 리더스 다이제스트의 그 요약이 실리면서 아주 센세이셔널하게 됐고 여태까지 계속 폐간을 하지 않고 출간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덕분에 퓰리처 상도 수상을 했는데 tomboy였던 어렸을 때 그런 성격과는 달리 좀 샤이했던 모양이에요. 이 부담이 돼가지고 더 좋은 책을 쓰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죽기 직전에 그 금고에서 처음에 냈던, 출간은 안 냈어요. 파수꾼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어찌 보면 후속작이라고 보셔도 돼요. 왜냐하면은 이 앵무새 죽이기는 6살짜리 스카웃의 눈으로 본 거고, 파수꾼은 26세짜리 처녀죠. 그때 정도면 눈으로 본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 후속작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얼개를 보시죠. 얼개는 시기와 장소는 아까 말씀드렸고, 인물에 대해서는 스카웃이 나오는데 스카웃이 주인공이라는 점도 있지만 어찌 보면 당시에 만연해 있던 그 차별, 이거에 대해서 한 가지 에피소드가 나옵니다. 우리는 모두 다 잘못을 해요. 중요한 것은 그 잘못으로부터 배우느냐 아니냐 그건데, 스카웃 같은 경우도 잘못을 하죠. 그러니까 초등학교를 갔는데 동급생 중에 하나가 도시락을 못 갖고 왔대요. 그건 뭐 지금처럼 까먹거나 늦어가지고 못 갖고 온 게 아니고 가난해서 <laughs> 그랬던 거예요. 그걸 알고 오빠가 초대를 합니다. 그 가난한 동급생을 초대를 해서 식사를 같이 하는데 가난한 집이었으니까 모든 음식에다가 허니를 갖다가 다 뿌려서 먹더래요. 허니 머스타드 뭐 이런 걸 뿌렸겠죠. 집에서는 먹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또 놀립니다. 그건 그렇게 먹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이번에는 가정부가 제지를 하죠. 오빠가 아니고 가정부가 그 동급생은 손님이다. 초대한 손님이고 모든 사람은 취향이 다 다른데 그걸 가지고 그렇게 놀리면 안 된다. 얘기를 했죠. 한 대 때리면서. <laughs> 그때는 뭐 당연히 했던 거였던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가정부였다는 거고, 첫 번째는 랭크가 낮았죠. 두 번째는 흑인이었다는 거였죠. 그래서 스카웃은 아버지한테 이릅니다. 저 가정부 자르라고. 그런데 아버지는 그러지 않았죠. 네가 잘못한 거다. 가정부의 말이 맞다. 자, 일단 이런 복선이 깔리고요. 애티커스가 스카웃의 아버지로 나오는 변호사인데 여기는 인종차별이 아까 극심하다고 말씀드렸고 무고한 흑인을 변호합니다. 무고한지 아니었는지는 몰랐죠, 처음에는. 근데 어쨌든 살인은 아니죠. 강간범으로 몰린 흑인을 변호를 했어요. 그런데 조사를 하다 보니까 무고한 게 맞아요. 왜냐하면은 앞뒤 정황이 안 맞고 첫 번째. 두 번째는 그 딸이 뭐 강제로 폭행을 당해서 뭐 성희롱을 당했다. 그래서 오른쪽 눈에 멍이 있었거든요. 오른쪽 눈에 멍이 있다면 왼손잡이가 때렸다고 봐야 되겠죠. 오른손잡이가 때렸다면 왼쪽 눈에 멍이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런데 이 흑인은 뭐 <laughs> 왼손이 또 불구였대요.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밥, 그 딸 노처녀였죠. 노처녀가 사실 이 흑인이 불쌍해서 그냥 지나다니면서 돈도 안 받고 일을 좀 도와줬대요. 그 밥이라는 거는 그 친구는 이제 알콜중독자고 뭐 집에 사는 게 없어요. 그냥 애들 괴롭히고 뭐 정확히는 안 나오는데 딸을 성희롱한 거로 보이는 그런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 어쨌든 그런데 그날도 어쨌든 도와주다가 딸도 노처녀니까 뭐랄까 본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불러가지고 뽀뽀를 하는데 어찌 보면 그 여자가 남자를 성희롱을 했던 거죠. 근데 그걸 보고 아빠가 보고서 그걸 팬 거죠. 그래 놓고 거꾸로 이 그 흑인이 딸을 강간하려고 했다. 이렇게 고발을 해가지고 결국 흑인이 잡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애티커스가 조사를 해가지고 변호를 잘 한 결과 이길 것 같았는데 또 항상 정의가 이기는 건 아니죠. <laughs> 배심원단에서 그 유력한 증거를 다 무시하고 유죄 그래가지고 결국은 흑인이 도망을 치다가 죽습니다. 총에 맞아가지고.
거기서 끝났어도 또 그런데 이제 밥이 증인을 살해하려고 기도를 해요. 그러니까 여기 특별히 얘기하면 스카웃을 죽이려고 하죠. 그러다가 자기 어찌됐든 죽습니다. 뭐 보안관 의견하고 뭐 다른 사람 의견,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정당방위였다라고 주장을 하라고 하고 보안관은 아니다, 자기 칼에 자기가 찔려 죽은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애티커스도 처음엔 정당방위를 주장을 하려고 그랬다가 보안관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설득을 하죠. 그래서 그냥 그거를 받아들입니다. 이것도 사실은 진실하고는 어긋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사실 누가 알겠습니까? 자, 이게 앵무새 죽이기인데요. 저는 이걸 보면서 항상 얘기를 할 때 보는 거는 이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이걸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둘이 있는데 둘 다 사과를 좋아해요. 그러면 근데 사과 두 개가 있으면 뭐 괜찮은데 한 개가 있다고 쳐요. 그러면 만약 자른 사람이 먼저 고른다면은 하나는 작게 자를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만 자른 사람하고 먼저 고른 사람이 다르다 그러면은 가급적이면 똑같이 자르려고 할 거예요. 정의라는 건 그게 아닌가 하고 마이클 샌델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귀족이면서 귀족이라는 제도가 맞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그거는 자르면서 먼저 가져가는 사람이고, 내가 귀족으로 태어날지 혹은 평민으로 태어날지 모르는 상태에서 귀족제를 그래도 귀족제가 좋다라고 하는 사람이 많다면 그럼 귀족제는 유지되어야 된다라는 게 마이클 샌델의 정의에 대해서 주장할 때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내가 그 상황이 아닐 때도 옳다고 생각하는 게 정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소크라테스하고 소피스트 사이에서도 나오죠. 법이라는 건 부자를 위한 것이다, 가진 자를 위한 것이다 라는 주장과 아니다, 빈자를 위한 것이다, 이런 주장이 대립되죠. 그것도 비슷한데요. 결국은 여기서 보면은 첫 번째 그 스카웃에서의 스캇이 했던 학우 괴롭히기에 대해서 보면 사회가 권위보다는 정의를 더 우선해줘야 돼요. 이 집도 아버지가 가정부가 뭐 사실 거의 낄 위치는 아니긴 해요. 주인집 딸이니까 어찌 보면 아가씨라고 불러야 되겠죠. 그런데 이 권위보다 정의를 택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최근에 봤던 크림슨 타이드인가? 그 미국 핵잠에서 일어나는 함장과 부함장 간의 의견 다툼이었거든요. 거기서도 보면 함장이 권위를 갖고 있지만 그런데 부함장의 의견을 듣습니다. 그 사무장이. 그래서 부함장이 함장을 체포를 하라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하면서 체포를 하죠. 그런 사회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미국의 여러 가지 나쁜 점도 많지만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배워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또 여기서 보면은 아버지가 아이들이 원하니까 공기총을 사줍니다. 하지만 가르쳐주진 않아요. 그래서 삼촌이 대신 가르쳐주는데 물어봐요. 아버지가 총 쌀 줄 모르냐 그랬더니 아니라고. 아버지는 명사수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공기총이라는 거는 어찌 보면 죽이기 한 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앵무새는 죽이면 안 된다. 어치는 죽여도 좋지만 이런 얘기를 해요. 뭐 그건 어찌 보면 여기 흑인이 앵무새죠. 해를 끼친 게 아니고 도와만 줬잖아요. 그런데 밥 같은 경우는 반대가 되겠죠. 어치에 해당되는데 여기에 밥은 확실히 어치가 맞습니다. 어치가 맞는 게 아니고 확실히 사회에 도움이 되지 않는 존재인 건 맞아요. 근데 어치가 해조인지는 몰라요. 앵무새가 익조인지도 사실은 모르겠어요. 어치가 해조라고 주장했던 이유는 영어로 제가 찾아보니까 blue jay더라고요. 원본에. 그거는 이제 파랑 어치 혹은 아메리칸 어치라고 부르는데 왜 해조라고 봤나 했더니 다른 새를 공격을 한대요. 그리고 견과류를 먹고 시끄럽고. 근데 이게 꼭 어치 입장에서 보면 꼭 이게 나쁜 짓을 한 건 아니에요. 시끄러운 거는 주위에 뭐 좀 더 어치류보다 조금 더 위에 있는, 예를 들어서 뭐 독수리라든지 매 같은 게 오면은 그걸 알리기 위한 어찌 보면 경보음이거든요. 경보음은 시끄러워야죠, 당연히. 그리고 견과류는 먹는 건데, 먹을 거 먹는 건데 그게 어찌, 물론 뭐 인간 입장에서 보면은 내 걸 뺏어가니까 <laughs> 나쁘다고 볼 수도 있지만 어찌 보면 우리도 말이나 소나 개나 토끼나 잡아먹잖아요. 그렇게 보면은 토끼나 개 입장에서 보면 우리도 뭐 해로운 동물이 될 수 있겠죠. 그거는 우리의 입장에서 본 거고 사실을 본능적으로 행동을 한 거거든요. 다른 새 공격하는 것도 우리도 먹으니까 걔네도 먹어야 살 거 아니에요. 안 먹으면 죽습니다. 어떤 생물이든. 생물이라는 시스템을 유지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에너지가 없으면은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에 따라서 이 분해돼 버려서 다시 원자로 돌아갑니다.
이 견과류 먹는 거에 대해서 보면은 우리 모택동인가요? 대약진 운동하면서 참새는 우리 벼를 먹기 때문에 나쁜 해조다, 죽여라. 그래서 참새를 엄청나게 사냥을 했었죠. 그런데 그 결과는 오히려 기근으로 나타났습니다. 참새가 나쁜 거로 보였지만 사실은 그 참새가 이제 좋은 점도 있거든요. 해충을 갖다 잡아 먹어줬어요. 그런데 참새가 없어지니까 해충이 창궐 해가지고 아예 벼가 씨가 말라버린 거죠. 그래서 수천만 명이 죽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판단을 하면 안 돼요. 그리고 판단할 때도 항상 내 위주가 아니고 상대방에서도 봐야 되죠. 그게 정의가 아닌가 생각을 해봤어요. 마지막으로 이 변호사는 결과를 예상했어요. 여기서 하면 아무리 내가 잘해도 저 흑인은 죽을 수밖에 없다. 그런 결과를 알면서도 그래도 이게 옳지 않기 때문에 올바른 일을 해야 된다라고 그의 할 일을 했습니다. 자, 이게 오늘 느낀 점이었고요. 우리는 의무가 있습니다. 권리도 있죠. 권리에 의해서 의무를 비슷해야 돼요. 의무가 있다면 그만큼 권리도 있어야 되고 권리를 주장하려면 그만큼 의무를 해야 됩니다. 영국에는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게 있어요. 귀족들은 권리가 있죠. 특권이 있죠. 하지만 전쟁에 나오면 제일 먼저 나갑니다. 로마도 그랬고요. 그게 로마와 대영제국이 융성했던 이유였어요. 근데 한국이 그렇게 저도 되기를 바라는데 대한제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만 지금 하는 거로 봐서는 좀 거꾸로 가는 것 같아요. 남자들은 의무가 있죠. 군대를 가야 되는. 근데 권리는 예전엔 제가 취업할 때만 해도 있었어요. 군 가산점이라는 걸 줬고, 그리고 호봉도 군대에서 제가 2년 반 있었기 때문에 이 호봉을 가산을 해줬어요. 지금은 뭐 양성평등 좋습니다. 가산점 없어졌어요. 그것까지는 좋아요. 하지만 그렇다면 여자도 남자는 2년 이상 뭐 거의 돈을 못 받아가면서 강제로 모든 건강한 남자는 강제로 공부도 못하고 돈도 못 버는 상태로 가는데 여자는 그렇지도 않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여자는 두세 명은 낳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요즘 한 명 조금 넘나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의무는 안 하고 권리만 주장을 한다는 거죠. 게다가 호봉 가산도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경찰 같은 경우는 여경이 오히려 진급하는데 유리하다 그러고, 왜냐하면 남경 같은 경우는 전경 같은 데 배치가 되는데 거기는 고과를 잘 받기가 어렵대요. 근데 미군을 보면은 전투병과 아니면은 장성이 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전투병과가 어렵기 때문이죠. 전투경찰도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경찰 업무 중에 그게 어렵다면, 물론 뭐 체력이 약하면은 내근을 할 수도 있고, 전투가 별로 좋지 않다면 의무라든지 아니면 정훈이라든지 뭐 수송 혹은 뭐 병참 이런 쪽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건강한 남자는 무조건 군대를 가야 되고, 건강한 여자는 뭐 그런 의무가 없고 아이도 안 낳고, 그럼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근에 리뷰할 때도 얘기를 했지만, 주장을 했지만 <laughs> 그냥 제 주장입니다. 저는 이 군필 남자에 대해서는 의무에 대해 만큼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자도 아이를 낳았다면, 2명 이상 낳았다면 병단녀를 해가지고 군대 갔다 온 남자만큼 불이익을 받는데 이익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전에는 나름대로 어떤 옵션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자도 군대를 가든지 아니면 아이를 낳든지, 만약 아이를 예를 들어서 35세까지 안 낳는다면 돈을 내든지 뭐 그런 게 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요즘 뭐 군 제대한 사람들 뭐 주자 돈, 뭐 그건 좋은 생각인데요. 그렇다면 그렇게 군대 안 가고 아이도 안 낳는 여자에 대해서 세금을 받아서 내면 되겠죠. 그런 인두세 형태가 되겠죠. 그러면 돈이 없는 사람은 국가에 봉사를 할 거고, 군대든 경찰이든 가서, 돈 있는 사람들은 벌어서 세금 내면 될 거고, 이도저도 아니면 아이를 낳으면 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건 전 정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너무 오버했나요? 여러 여자분이 봤다면 기분 나빠할 수도 있지 모르겠습니다만 다 대한민국이 잘 되자고 하는 의견입니다. 뭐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을 다셔도 좋습니다. 환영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